안녕하십니까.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점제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미용 성형 클리닉을 운영을 하는 많은 선생님들이 탐독을 하는 DNPS라고 하는 매월 발간되는 잡지가 있습니다. 아주 역사가 오래되었는데 수년 전에도 한번 롱 펄스 1064 레이저에 관련돼서 글을 쓴 적이 있었는데, 요번 12월 호에 실릴 원고를 청탁을 하나를 받았습니다. 기획이 좀 참신했는데요. 미용 성형 진료를 하는 선생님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논문을 소개를 하고, 왜 그 논문을 소개를 하게 됐는지, 그 논문의 한계점은 무엇인지, 같이 읽으면 도움이 되는 논문은 어떤 것인지, 이런 내용으로 글을 의뢰를 받았습니다. 지난 주말을 이용을 해서 글을 좀 썼습니다. 과연 나는 미용 성형 진료를 하는 분들에게 어떤 논문을 소개를 하는 것이 좋을까? 분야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고민을 조금 했지만 가장 기본적인 내용부터 추천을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수술이나 복잡한 레이저 이런 내용을 소개를 할 수도 있지만, 기본이면서 좀 더 그 기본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택한 논문은 2014년도 초반에 발행이 된 일본의 성형외과 의사인 오자키라는 분이 점 제거를 이산화탄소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한 번에 다 제거를 하는 게 아니라 분할 제거, 나누어서 제거를 하는 방식을 좋은 일러스트레이션과 사례를 가지고 Aesthetic Plastic Surgery라는 저널에 기고를 한 논문이 있습니다. 제가 제 블로그에도 아주 오래전부터 많이 포스팅을 하고 녹화도 했던 내용과 서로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라서 제가 제 주장만을 얘기를 하는 것보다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신 분이 논문을 통해서 의학학술지에 기고를 한 내용을 제가 접하게 되었을 때 저는 너무 반가웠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비슷한 생각을 하는구나. 세세하게 살펴보면 저의 생각과 조금 다른 면도 있고, 2014년도에 발표된 논문이니까 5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그 사이에 그분도 좀 발전이 됐거나 변형이 됐을 수도 있고, 저도 거기서 좀 더 발전이 됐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미용 클리닉 의원에서 제일 많이 시술이 되는 한 가지 시술을 골라라 그러면은 점제거가 제일 압도적일 것 같습니다. 빈도수가 제일 많은 이 점제거 시술이, 작은 점은 아주 간단하고 쉽지만 조금 큰 점들은 병원마다 제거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점 빼는 방식이 아주 다양하게 있기 때문이죠. 단순하게 CO2 레이저로 사용하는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erbium YAG라고 하는 깎는 레이저를 통해서 열 손상을 덜 주면서 깎는 방법이 있고, 전류를 이용한 장비를 이용을 해서 점을 또 태워내는 그런 방식도 있고, 한의원에서 침으로 빼는 방식도 있고 아주 다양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이산화탄소 레이저, CO2 레이저로 점을 제거하는 방식이 제일 기본이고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큰 점을 이 오자키 선생님은 한 번에 제거하지 말고 나누어서 시간차를 두면서 제거한 부위가 잘 아문 다음에 그 옆 부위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을 소개를 했습니다. 저로 치면 돌려깎기를 나누어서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오자키 선생님과 뭐 일면식이 있거나 그분이 얼마나 유명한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명도가 있는 저널에 accept가 되어서 그렇게 실릴 정도면 여러 리뷰어나 편집자들이 그 내용의 가치를 알아보고 실어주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는 점을 제거하는 CO2 레이저, 이산화탄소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점을 제거하는 선생님들은 이 오자키 선생님의 분할 제거 방식의 논문은 한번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 논문을 DMPS 2019년 12월호에 이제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논문의 한계점, 약간 아쉬운 점, 이런 건 어떤 것이 있는가? 이 논문은 이산화탄소 레이저 한 장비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분이 이산화탄소 레이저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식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분이었을 것 같고, 논문의 특성상 범위를 한정하다 보니 그렇게 쓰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 같은 경우는 분할 제거 방식의 여러 가지 패턴, 분할 제거를 어떤 순서로 하는 것이 더 좋은지, 그 다음에 꼭 레이저만 활용할 것이 아니라 좀 더 빠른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수술적 방법도 같이 병합을 해서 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 방법을 이용한 점을 제거하는 방식이 큰 점이나 난치성 점 치료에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제 생각만으로만 그런 내용을 알고 있을 게 아니라 블로그에 포스팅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로도 찍고, 그리고 DMPS 같은 미용 성형 잡지에 투고도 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씩 알려가고 있습니다. 받은 질문 중에 같이 보면 좋을 논문이나 비교 연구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코멘트를 해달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거기에 제가 올해 4월에 발표를 했던 Plastic Surgery 저널에 kissing 점이란 선천성 눈꺼풀 모반을 이산화탄소 레이저를 이용을 하여 분할 제거를 하는 방식을 보고를 해서 accept가 되어서 publish가 된 제 논문이 있습니다. 같이 비교해 볼 논문으로 제 논문을 추천을 했네요. 욕을 먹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선천성 눈꺼풀 모반의 특별한 타입인 kissing점, 위아래 눈꺼풀이 이렇게 만나면서 서로 키스하는 모양이다, 그래서 kissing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별칭이 있습니다. 그 점을 최소 침습적으로 제거하는 방식의 저의 그간의 경험을 모아서 발표를 했고 아주 영광스럽게 통과가 돼서 publish가 됐었는데요. 그 논문과 같이 보게 되면 오자키 선생님의 논문이랑 많은 부분 컨셉이 비슷하다. 그런데 좀 더 난치성이고 더 큰 점에 이런 분할 제거 방식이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점 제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보고 싶은 분들은 오자키 선생님의 논문과 제가 발표했던 논문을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 소개를 드리고요. 제가 여러 가지 점 제거 방식을 많이 시도를 하고 아직도 발전을 해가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일환으로 11월 한 말쯤에 모과의 개원의사 학술대회에 강의를 하나 청탁을 받은 게 있어서 이번 기회에 제가 그동안에 점 제거를 했던 방식들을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지금 강의록도 좀 만들고 있습니다. 병원을 운영을 하면서 점 제거만 하고 할 수가 없는데, 점 제거로 많은 보람을 느꼈었고 제 정체성도 좀 갖게 되는, 어떤 선생님에게는 뭐 점 제거 대단한 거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저는 제가 의사생활을 하면서 점 제거라는 그 분야에 그래도 많은 연구를 하고 시술을 하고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많이 업데이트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좀 더 정리가 된 내용을 논문으로도 좀 더 쓸 수 있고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제 블로그와 유튜브 통해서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12월에 잡지에 기고하는 기회도 있고 11월에 강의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게 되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오늘 녹화를 좀 해봤습니다. 자꾸 재발되는 점, 조금 큰 점, 특수한 부위에 있는 점, 그런 점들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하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